이봐, 양심 없는 술집 주인은 입에 풀칠도 하지 마라 이거야?
블라드 올릴까?
마주 내놔.
휘발성 맥주통.
물건이라도 찾나?
당신에게 분출하는 지옥불.
손님께 알들이라.
잿불 맥주 던지기. 휘발성 맥주통. 잿불 맥주 던지기. 끓어오르는 불길.
분출하는 지옥불.
잿불 맥주 던지기.
해제.
끓어오르는 불길. 잿불 맥주 던지기. 분출하는 지옥불.
당신에게
분출하는 지옥불.
해제.
잿불 맥주 던지기. 휘발성 맥주통.
살려주세요.
잿불 맥주 던지기. 휘발성 맥주통.
해제.
잿불 맥주 던지기. 끓어오르는 잿불 맥주 던지기.
당신에게 불길.
잿불 맥주 던지기.
소실 왔다. 해제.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휘발성 맥주통. 휘발성 맥주통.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방망이질.
소실 왔다.
솟구치는 스테이크. 방망이질. 솟구치는 스테이크.
당신에게
분출하는 지옥불.
마비 왔죠? 구기.
방망이질. 끓어오르는 불길.
해제. 뿅뿅뿅.
솟구치는 스테이크. 분출하는 지옥불. 방망이질.
해제. 소실 왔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휘발성 맥주통.
마주 내놔.
잿불 맥주 던지기. 분출하는 지옥불. 끓어오르는 불길. 분출하는 지옥불. 끓어오르는 불길. 분출하는 지옥불. 잿불 맥주 던지기.
해제.
휘발성 맥주통.
당신에게,
분출하는 지옥불. 분출하는 지옥불. 끓어오르는 불길.
해제. 해제.
휘발성 맥주통.
마귀 왔죠? 크기.
아프다.
술집 싸움을 원해? 좋다.
맥주통 휘두르기. 잿불 맥주 던지기.
술이 술술 넘어간다.
이글거리는 트림. 맥주통 휘두르기.
살려주세요.
작작들 내라.
잿불 맥주 던지기.
술이 술술 넘어간다.
맥주통 휘두르기. 이글거리는 트림.
맥주 배달 화이팅.
신명나게 놀아보자.
즐거운 시간. 맥주의 민족 주문. 잿불 맥주
당신에게,
내 맥주 어딨어?
운반.
어, 뭐야?
한 잔 더!
어, 나 안 들고 왔어?
즐거운 시간. 맥주의 민족 주문. 맥주통 휘두르기.
마주 내놔.
작작들 내라.
네모.
잿불 맥주 던지기. 이글거리는 트림. 맥주통 휘두르기.
작작들 내라.
마귀 왔죠?
잿불 맥주 던지기.
술이 술술 넘어간다.
뜨거운 꿀. 맥주통 휘두르기. 이글거리는 트림.
신명나게 놀아보자.
즐거운 시간. 맥주의 민족 주문.
내 맥주 어딨어? 한 잔 더!
한 잔 더.
즐거운 시간. 맥주의 민족 주문. 맥주통 휘두르기.
작작들 내라!
잿불 맥주 던지기. 이글거리는 트림. 맥주통 휘두르기.
구실 왔어.
작작들 내라!
잿불 맥주 던지기.
술이 술술 넘어간다.
맥주통 휘두르기.
장사. 참네.
마귀 왔죠?
도와주러 오신 겁니까? 빨리 정상화하고 싶은 욕심에 그만 일을 그르쳤습니다.
뿅뿅뿅.
이 친구 말이야, 서류를 읽지도 않고 서명하더라고. 이제 골디 바론 바텀이 이것의 최고 양봉 경영자다 이 말이야.
실패작. 무모한 배달.
이 자식.
실패작. 분출하는 지옥불.
제발 양조장을 되찾게 도와주세요, 용사님.
구실 왔어.
회복의 꿀.
마주 내놔.
끓어오르는 불길.
해제.
회복의 꿀.
당신에게?
분출하는 지옥불. 실패작. 실패작.
크기.
무모한 배달.
해제.
끓어오르는 불길. 회복의 꿀.
당신에게?
무모한 배달. 실패작.
당신에게?
무모한 배달. 지옥불. 회복의 꿀. 분출하는 지옥불. 끓어오르는 불길. 끓어오르는 불길.
구실 왔어.
분출하는 지옥불.
마귀 왔죠?
분출하는 지옥불. 무모한 배달.
해제.
회복의 무모한 배달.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끓어오르는 불길.
대상이 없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안 돼, 내 증류기가 거름망을 우회했잖아. 온도가 너무 높아. 이러면 질 낮은 벌꿀주가 만들어진단 말이야.
무모한 배달.
그래, 맞아. 대신 더 많이 만들 수 있지. 생산량 증가는 곧 수익 증대라고.
무모한 배달.
장사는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제 불맥주는 내 지령이고 열정이었단 말이야. 저 여자가 모든 걸 망치고 있어요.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실패작.
당신에게?
분출하는 지옥불. 무모한 배달.
크기.
회복의 꿀. 분출하는 지옥불. 끓어오르는 불길.
마주 내놔.
회복의 꿀. 끓어오르는 불길.
해제.
3, 2, 1.
빌라도 올릴까?
분출하는 지옥불. 분출하는 지옥불.
실패작. 막이 왔죠? 해제.
끓어오르는 불길.
해제.
무모한 배달. 회복의 꿀. 분출하는 지옥불.
데모. 해제.
무모한 배달. 실패작.
당신에게?
분출하는 지옥불. 회복의 꿀. 끓어오르는 불길.
해제.
분출하는 지옥불. 실패작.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무모한 배달. 분출하는 지옥불.
해제.
회복의 꿀. 분출하는 지옥불. 불길. 끓어오르는 불길.
당신에게?
분출하는 지옥불. 끓어오르는 불길. 분출하는 지옥불.
해제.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분출하는 지옥불.
막이 왔죠?
끓어오르는 불길.
해제. 해제.
끓어오르는 불길. 분출하는 지옥불.
해제.
너무 멀리 있습니다.
마주 내놔.
실패작. 배달. 회복의 꿀. 회복의 꿀. 회복의 꿀. 회복의 꿀. 회복의 꿀. 실패작.
대상이 없습니다.
맞아.
정령?
블라드 올릴까?
그것도 벌꿀주로 만들었어? 아, 내 챈불 맥주.
20%대는 또 처음 보네.
네루비안은 그렇다 쳐도, 아, 이건 도대체 이해가...
용솟음치는 맥주.
마귀 왔죠? 살려주세요. 데모.
아랫도리 올려치기. 타오르는 발효.
해제. 해제.
용솟음치는 맥주.
살려주세요.
아랫도리 올려치기.
뿅뿅뿅.
타오르는 발효.
마주 내놔.
소실 왔어. 해제. 해제.
용솟음치는 맥주.
마귀 왔죠?
아랫도리 올려치기.
당신에게
타오르는 발효.
해제.
응. 보호막하고 진짜죠.
해제.
별로 안 아파서.
이봐!
소실 왔어.
그 벌꿀 주령은 수개월의 연구 개발 끝에 탄생한 거라고! 이 얼치기 놈들 상대가 누군지도 모르고 달려드네.
크기.
이 이상 피해를 입히면 다 갚게 할 거야. 알아들어?
야성적인 벌의 분노. 무리의 급습. 꿀 연발 공격. 꿀의 비. 벌 밀랍. 야성적인 벌의 분노. 무리의 벌대포.
당신에게?
꿀의 비.
이 게임 언제 잘할래?
담장을
꿀 연발 공격.
마귀 왔죠?
실
소실 왔어.
뒤로 뛰어, 뒤로 뛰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 까비.
아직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벌대포. 야성적인 벌의 분노. 무리의 급습. 꿀의 비. 꿀 연발 공격. 벌 밀랍.
마주 내놔.
야성적인 벌의 분노. 무리의 꿀의 비. 꿀 연발 공격.
당신에게?
벌 밀랍. 야성적인 벌의 분노.
크기. 소실 왔어.
벌대포. 야성적인 벌의 분노.
해제.
꿀 연발 공격. 꿀의 비. 무리의 급습. 야성적인 벌의 분노. 벌 밀랍.
마귀 왔죠?
야성적인 벌의 분노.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꿀 연발 공격.
당신에게?
벌대포. 무리의 급습.
해제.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벌 밀랍. 벌대포. 꿀 연발 공격. 야성적인 벌의 분노.
해제.
꿀의 비. 무리의 급습.
해제. 소실 왔어.
야성적인 벌의 분노.
해제.
꿀 연발 공격.
마주 내놔.
꿀 연발 공격.
내 벌들, 벌을 우리에 가둬.
무리의 급습. 야성적인 벌의 분노.
숲에서 자유롭게 꽃가루를 모으게 해야지.
꿀의 비.
가둘 수밖에 없었어.
벌 밀랍.
방목하기엔 노동력 낭비가 너무 심했거든. 게다가 억눌린 분노와 좌절 덕분에 꿀이 더 매콤해지더라. 그렇지, 뱅크?
마귀 왔죠?
뱅크!
한
꿀의 비. 야성적인 벌의 분노.
무리의 급습.
꿀 연발 공격. 꿀 연발 공격.
크기.
우리 애기들 다 죽어.
꿀 연발 공격. 야성적인 벌의 분노. 꿀의 비.
해제.
벌 밀랍. 야성적인 벌의 분노. 꿀의 비. 무리의 급습. 꿀 연발 공격. 벌 밀랍. 야성적인 벌의 분노.
해제.
벌을 내보낼 시간이군. 내 벌한테는 좋은 것만 먹여야지.
간식 시간.
뜨거운 꿀이나 먹어라.
꿀 재우기.
해제.
마주 내놔.
날개를 벌렁거려라.
팔랑이는 날개.
살려주세요.
뜨겁고 달콤해.
꿀 재우기.
간식 시간.
식사 시간이다.
꿀재우기.
꿀이나 먹어라.
발랑이는 날개.
열심히 휘저어라.
아기 왔죠?
꿀재우기.
달콤해.
간식 시간.
먹어라.
소실 왔어.
발랑이는 날개.
펄럭거려라.
꿀재우기.
꿀이나 먹어라.
꿀재우기.
달콤해.
발랑이는 날개.
열심히 휘저어라.
3, 2, 1.
간식 시간.
밸런스 올릴까?
좋은 것만 먹여야지.
꿀재우기.
꿀이나 먹어라.
꿀재우기.
달콤해.
발랑이는 날개.
펄럭거려라.
간식 시간.
식사 시간이다.
꿀재우기.
꿀이나 먹어라.
크기.
마주 내놔.
발랑이는 날개.
열심히 휘저어라.
아기 왔죠?
꿀재우기.
달콤해. 꿀벌 누가 키워? 그럼
골디의 집무실로 가는 길을 만드는 데 이용하지요. 수도꼭지로 돌아오세요.
아, 찌르지 마.
내 바텐더의 실험작에 양봉가까지 해치웠다.
그러니까.
이거지?
해제.
이젠 내 벌까지 타고 다녀?
소실 왔어.
무슨 놈의 자연 애호가처럼? 너랑 네 돌대가리 친구에게 갑을 관계를 확실히 가르쳐주마.
허향색. 허향색. 허향색.
허향새. 허향새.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허향새. 허향새.
크기.
허향새. 허향새.
대상이 없습니다.
좋아, 내 부하 직원들을 제압할 실력은 있군. 최고 벌 경영자께서 직접 상대해주지. 이 양조장은 절대 못
온 세상의 사랑을.
블러드 올릴까?
넘겨줘.
마주 내놔.
현금할 때가 됐군.
현금대포. 불타는 도탄.
받아라.
현금대포. 불타는 도탄.
해제.
현금대포. 펑펑 쏟아져라.
학살이 내 사업이야.
해제.
아주 대호황이지.
소실 왔어.
널 위한 선물이다.
온 세상의 사랑을.
현금할 때가 됐군.
현금대포. 불타는 도탄.
받아라.
현금대포.
당신에게 소실 왔어.
불타는 도탄. 현금대포.
아기 왔죠?
펑펑 쏟아져라.
학살이 내 사업이야.
해제.
아주 대호황이지.
널 위한 선물이다.
온 세상에 사랑을.
구기.
현금할 때가 됐군.
현금 대포.
마주 내놔.
불타는 도탄. 현금 대포. 불타는 도탄.
해제.
현금 대포.
분명히 완전한 시장이었는데.